Bright is the ring of words when the right man rings them. Fair the fall of songs when the singer sings them. Still they are caroled and said, on wings they are carried. After the singer is dead and the maker buried.
스코브 안데르센은 이천십삼 년 덴마크의 코펜하겐에서 설립된 시계회사입니다. 북유럽의 시계회사답게 바우하우스 내지 미니멀리즘을 기조로 하는 시계들을 꾸준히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프레드릭 콘스탄트와의 협업을 통해서 시계를 만든 적도 있고 Swiss made 오토매틱 모델이라던가 sweeping 쿼츠 다이버 시계를 내놓는 등의 새로운 시도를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트렌디한 중저가 패션 아이템을 잘 만드는 회사라는 이미지에 만족하기보다는 좀 더 진지한 시계회사로 인정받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오고 있는 젊고 역동적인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시계들은 저희 채널에서도 몇 차례 리뷰를 통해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전반적으로 비슷한 미니멀리즘 계열의 디자인을 내세우는 경쟁사들보다 조금 더 디자인의 완성도가 높고 시계의 만듦새가 탄탄한 반면에 스펙에 비해서 가격이 썩 착한 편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을 제외한 해외 시장에서는 매장을 중심으로 운영되는 브랜드다 보니까 인건비와 매장 임대료를 감안한다면은 온라인 직배송 판매에 초점을 맞추는 다른 마이크로 브랜드들과 가격으로만 경쟁하기는 힘들 거라는 게 제가 짐작하는 바였는데요. 저희 채널 리뷰가 몇 번 나간 다음에 스코브 안데르센 측에서 한국 시장의 가능성을 좀 더 눈여겨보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저희 생활인의 시계 채널과 함께 가성비에 민감한 한국 소비자들을 겨냥해서 한시적인 할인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스코브 안데르센은 아직 한국에 오프라인 샵은 없지만은 한국어 홈페이지도 운영하고 있고 한국인 직원분도 계셔서 한국어 상담이 가능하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이 브랜드를 소개한 게 팔 개월 전인데 아직까지 서비스에 대해서 불만을 제기하시는 분이 한 분도 없었던 걸 보면은 주문 접수나 배송도 빠른 편이고 사후 고객 지원도 아주 치열하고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보여드릴 시계는 남성용 모델과 여성용 모델을 준비를 했습니다. 남자용 쿼츠 크로노그래프 일팔일오라는 모델과 여성용 쿼츠 시계 일구육구 뿌띠라는 모델인데요.
색상도 예쁘고 디자인도 산뜻해서 다가오는 봄날에 어울릴 만한 긍정적인 기운을 가진 시계입니다. 디자인의 기조가 비슷하니까 커플 시계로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은 바이러스도 약화된다고 하니까 코로나가 물러나길 기다리시면서 나들이를 위한 시계로 장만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에 배정된 할인 쿠폰을 활용하신다면은 이 리뷰가 포스팅된 후에 일주일 동안은 스코브 안데르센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주문할 때 부담하셔야 할 관세 부가세 비율이 대략 십팔 점 팔 퍼센트니까 그 이상을 할인을 해주는 건데요. 관부가세를 포함해 계산하면은 각각 남자용 쿼츠 시계는 삼십만 원대 중후반, 여성용 쿼츠 시계는 이십만 원대 초반에 총 지불 가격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 가격으로 생각한다면은 완성도 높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가격 대비 스펙으로 봐도 꽤 경쟁력 있는 시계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간의 이십 퍼센트 특별 할인 기간이 지나면 십 퍼센트 할인으로 할인폭을 줄여서 사월 초순까지 할인 이벤트를 이어나간다고 하니까 시계 구매 예산을 아끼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이 리뷰하는 때에 맞춰서 구매 결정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영상 정보와 고정 댓글에 저희 채널에 할인 코드를 남겨둘 텐데요. 이 할인 코드를 활용해서 주문을 하실 때마다 저희 채널에도 소정의 커미션이 발생합니다. 스코브 안데르센의 시계를 많이 사주시면은 저희 채널에도 적지 않은 경제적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일팔일오라는 모델은 팔 개월 전에 보여드렸던 일팔사사라는 모델과 다이얼 디자인은 살짝 다르지만은 케이스와 무브먼트를 공유하는 시계입니다. 일팔사사의 다이얼 배치를 더 선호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할인 프로그램은 일팔일오와 일팔사사 모두에 같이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일팔사사가 리셋 기능이 있는 크로노그래프가 발명된 해를 기념하는 컬렉션이라면은 오늘 중점적으로 다룰 일팔일오는 루이 무아네라는 사람에 의해서 크로노그래프 시계가 처음 개발된 해를 기념하는 컬렉션입니다. 무채색 다이얼의 일팔사사와 달리 일팔일오는 녹색이나 파란색 같은 과감한 원색의 다이얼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케이스 지름은 사십 점 팔 밀리미터이고 lug to lug의 길이는 사십오 점 사 밀리미터입니다. 베젤이 없고 굉장히 큰 돔형의 시계 유리를 채택하고 있어서 시계알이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lug to lug는 그렇게 길지가 않고 오히려 짧은 편이어서 얇은 손목에 예쁘게 안 올라갈까봐 걱정하실 필요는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육 인치 정도의 손목 둘레를 가지고 있는 노생활 씨의 손목에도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제 칠 인치 십칠 점 팔 센티미터 둘레 손목에 올려보면은 아주 적당한 사이즈의 시계입니다. 오십 미터 방수 성능의 케이스의 두께는 두터운 시계 유리를 포함해 십이 점 삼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케이스 부분만 쟀을 때의 두께는 십 점 이 밀리미터이니까 셔츠의 긴 밑으로 집어넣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무게는 시계줄을 포함해서 육십삼 점 구 그램이 나오고요. 쿼츠임을 감안했을 때 무게 자체는 적당한데 무게중심이 조금은 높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case back 쪽에 무게감이 있는 소재를 좀 더해서 묵직하게 만들었으면 더 비싼 시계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다소 있는 시계입니다. 러그 너비는 이십 밀리미터라서 쉽게 줄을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 스코브 안데르센에서 나오는 모든 시계줄은 quick release 버튼이 달려 있어서 쉽게 분리했다가 연결할 수 있습니다. 가죽 스트랩의 너비는 이십 밀리미터로 시작해서 십팔 밀리미터로 taper down이 되는 형태이고요. 기본 가죽 스트랩 말고 하나 더 고를 수가 있는데 바우하우스풍 디자인이 단순하기 때문에 색상만 잘 고른다면은 어떤 스타일의 스트랩도 잘 소화를 하는 시계입니다. 금속 재질의 시계줄이 필요하시다면 mesh strap도 고려해 보실만 하고요. 여름을 생각해서 나토줄이나 실리콘줄을 골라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늬가 들어가 있지 않은 가죽줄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면은 악어 무늬가 들어간 가죽줄을 별도로 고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삼일육 엘 스테인레스 스틸 케이스는 전체가 polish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미니멀리즘 시계들이 케이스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얇고 가는 lug와 bezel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스코브 안데르센의 시계들은 비슷한 장르의 시계들 치고는 케이스가 존재감이 좀 있는 편입니다. 러그 길이가 좀 짧다는 것 빼고는 꽤 실체감이 있게 생긴 케이스입니다. 펌프 스타일의 pusher가 두 시 방향과 네 시 방향에 위치해 있습니다. 용두 정면에는 sandblast 바탕에 스코브 안데르센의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 측면에는 coin edge가 들어가 있는 용두입니다. 내부에는 무반사 코팅이 되어 있는 커다란 도명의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시계 유리로 채택을 했습니다. 유리의 외부만 곡선이고 내부는 평면인 single dome 형태라서 다이얼을 돋보기처럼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 single dome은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요. 장점은 옛날에 아크릴 유리 시계처럼 독특한 시각적인 왜곡 효과가 발생을 해서 다이얼의 흥미로운 입체감과 깊이감을 부여해 준다는 거고요. 단점은 다이얼이 일그러져서 가독성을 다소 떨어뜨리고 double dome 크리스탈에 비해서 반사가 심하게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무반사 코팅이 되어 있다고 하지만은 밑에 있는 다이얼 자체도 좀 번쩍임이 있는 sunburst 다이얼이어서 유리의 어른거림이 좀 발생하는 편입니다. 유리 아래로는 polish된 은색 인덱스가 돌아가면서 부착이 되어 있는 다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녹색 다이얼이든 파란색 다이얼이든 색깔이 매우 진하고 깊은 편이고요. Sunburst brush 역시 은은하고 깊지만은 빛에 꽤 민감하게 반응하는 멋진 sunburst brush입니다. 어, sub dial의 표면은 촘촘하게 동심원이 새겨져 있어서 다이얼의 다른 부분과 느낌상 구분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시분침은 브러쉬가 되어 있는 은색의 시분침이고요. 전체 길이의 사분의 삼 지점을 볼록하게 해둔 스페이드 모양의 시분침입니다. 초침은 그냥 가느다란 바늘 형태이고요. 현재 시각을 나타내는 초침은 여섯 시 방향의 서브 다이얼에 있고, 중앙에 있는 메인 초침은 크로노그래프, 즉 스톱워치를 동작시켰을 때 초단위 경과 시간을 표현하는 초침입니다. pusher를 동작시켜보면 메인 초침이 움직이기 시작하죠. pusher를 누르는 느낌은 굉장히 분명하고 경쾌합니다. 열두 시 방향에 있는 서브 다이얼은 분단위 경과 시간을 육십 분까지 표시하고 있습니다. 육십 분 표시에다가 다시 한번 로고를 넣어놓은 게 또 재밌습니다. 두 시 방향 pusher로 스타트 스톱을 할 수 있고 네 시 방향 pusher를 눌러서 리셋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홉 시 방향의 작은 sans-serif 폰트로 모델명과 회사 이름을 다시 한번 써줬고요. 여섯 시 방향에는 무슨 Swiss made처럼 코펜하겐이라고 프린트를 해놓은 게 재밌습니다. 전반적으로 구성 요소들이 디테일에 대한 주목이 잘 이루어진 채로 배치되어 있고 북유럽 디자인의 우월함을 잘 보여주는 우아한 다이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전에도 지적했지만은 세 시 방향의 커다란 날짜창은 여전히 적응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이얼에 들어간 모든 숫자나 인덱스들이 다 조그만데 날짜창의 숫자만 큰 게 약간은 비례에 어긋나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다이얼은 세련되고 제 가격대보다 비싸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가독성이 아주 좋은 편이라고 하기는 힘듭니다. 크로노그래프 시계들이 다 작은 다이얼 안에다가 많은 것들을 집어넣다 보니까 어지간히 가독성에 신경을 쓰지 않은 경우에는 좀 읽기가 힘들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시계도 전반적으로 다이얼의 구성 요소들이 작은 데다가 다이얼의 표면과 유리 모두에 다소 번쩍임이 있어서 가독성을 무엇보다 중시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기 약간 애매한 시계입니다. 어르신들보다는 감각적인 젊은 세대를 겨냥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케이스 백을 돌려보시면은 샌드블라스트 처리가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스코브 안데르센의 로고, 하단에는 덴마크의 코펜하겐의 스카이라인이 아주 얕은 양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아주 정교하거나 화려하지는 않아도 덴마크에서 온 시계라는 브랜드의 정체성을 선명하게 해주는 재밌고 색깔 있는 케이스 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계의 엔진은 미요타의 육 에스 십일이라는 쿼츠 무브먼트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크로노그래프 초침이 일 초에 네 번 움직여서 제법 기계식 시계의 초침 움직임을 모방하고 있다는 점이 특기할 만한 점이고요. 배터리 수명은 사 년 정도고 한 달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초 이내입니다. 육 밀리미터 지름의 용두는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사이즈보다는 다소 작기는 한데 쿼츠라서 큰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바우하우스풍 디자인의 용두가 크면 그것도 좀 이상하기는 하죠. 용두는 헐겁지 않고 돌려보시면 아주 잘 짜여 있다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기본으로 장착된 가죽 시계줄은 정장시계 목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은 클래식한 느낌의 가죽줄입니다. 패드도 두툼하게 들어갔고 냄새나 촉감도 좋습니다. 탱 버클은 기존의 드레스 시계에서 많이 보던 표준적인 생김새의 버클입니다. 아귀는 잘 맞는 편이고요. 저는 미니멀리즘풍의 드레스 시계에는 무늬가 없는 이런 가죽줄이 맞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이게 호불호가 다소 있는 것 같습니다. 악어 무늬가 들어간 정통 드레스 시계 풍의 가죽줄을 좋아하신다면은 그런 가죽줄을 추가로 선택하셔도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죽줄을 하나 더 하시는 것보다는 메쉬줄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밀라네즈 스타일의 굉장히 촘촘하게 짜인 메쉬줄을 주는데요. 적당한 유연성을 가지고 있고 착용감이 좋아서 여름에 특히 시원한 느낌으로 연출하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팔일오에 대한 총평을 남겨보도록 하죠. 일팔일오는 바우하우스나 미니멀리즘 풍의 단정한 디자인을 선호하면서 색깔은 좀 더 산뜻하게 가져가고 싶은 분들께 추천할 만한 시계입니다. 정장 차림에 어울리는 드레스 시계로나 캐주얼 차림에 어울리는 일상용 시계로나 손색이 없는 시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소 번쩍거리는 시계 유리 때문에 가독성에서 다소 단점이 있고 날짜창의 배치 문제나 다소 가벼운 무게감 같은 것도 굳이 지적하자면 아쉽기는 하지만은 가격대를 감안했을 때 스코브 안데르센의 크로노그래프들보다 더 좋은 디자인과 만듦새를 가진 바우하우스풍의 시계가 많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융커스라는 이름을 쓰던 독일의 아이언 애니라는 회사의 쿼츠 크로노그래프 제품이랑 디자인과 가격대가 비슷해서 비교가 될 만한데요. 아이언 애니는 어, 일본 무브먼트와 사파이어 크리스탈에 적용한 스코브 안데르센과 달리 스위스 무브먼트를 쓰고 유리는 아크릴이나 미네랄을 사용합니다. 저는 쿼츠 모델의 경우 일본 무브먼트와 스위스 무브먼트의 성능 차이가 거의 없다고 보기 때문에 유리를 더 좋은 걸 쓰는 스코브 안데르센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게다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된 가격으로 보면은 가격도 아이언 애니보다 스코브 안데르센이 좀 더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성용 시계 라인업인 일구육구 쁘띠 시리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구육구는 세이코의 세계 최초 상용 쿼츠 시계가 발매된 천구백육십구 년을 기념하는 컬렉션입니다. 원래 이 컬렉션은 삼십육 밀리미터, 삼십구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의 유니섹스 시계로 나왔었는데 이번에 여성들만을 위한 삼십이 밀리미터의 작은 사이즈의 시계도 내놓았습니다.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그야말로 따끈따끈한 신제품입니다. 무브먼트를 스위스의 론다사의 제품이 아니라 다소 저렴한 일본 무브먼트로 교체를 했지만은 시계 유리는 미네랄 크리스탈에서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쿼츠 시계의 무브먼트 성능은 고만고만하니까 저는 시계 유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인데요. 이런 결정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케이스 지름은 삼십이 밀리미터에 lug to lug의 길이는 삼십육 점 사 밀리미터입니다. 본격적인 여성 시계의 사이즈라고 할 수 있고요. 삼십 미터 생활 방수에 두께는 시계 유리를 포함해서도 팔 밀리미터로 매우 얇고 시계 유리를 빼면은 육 밀리미터의 아주 얇은 두께를 자랑을 합니다. 무게도 메쉬줄을 포함해서 사십육 점 오 그램으로 매우 가볍습니다. 더 가벼운 시계를 좋아하신다면 가죽줄로 교체를 해보시면 더 가벼워질 겁니다. 앞서 살펴본 일팔일오와 마찬가지로 공짜 시계줄을 하나 더 고르실 수 있을 거거든요. 러그의 너비는 십사 밀리미터이고 처음부터 끝까지 너비가 일정한 일자형의 메쉬줄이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삼일육 엘 스테인레스 스틸 케이스에 rose gold 도금이 되어 있는 케이스가 있는가 하면은 도금이 안 들어간 일반 스틸 색상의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케이스 전반은 polish로 finish가 되어 있습니다. 어, 반짝반짝하고요. 베젤이든 lug든 얇디 얇게 만든 데다가 그나마도 곡선형이어서 케이스의 부피감이 최소화되어 있습니다. 다이얼과 시계줄을 연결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부피를 지향하는 케이스처럼 보입니다. 용두는 이런 미니멀리즘 경향의 시계에 어울리게 삼 밀리미터의 작은 사이즈로 세 시 방향에 위치해 있습니다. 나름 회사 로고가 들어간 signed crown에 엣지도 넣어서 잡기 좋게 만들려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시계 유리는 single dome 형태의 사파이어 크리스탈입니다. 디자인이 예쁜 천구백육십구 컬렉션에서 가장 아쉬웠던 게 시계 유리였는데 소비자들의 피드백을 받아들였는지 이번에 새로운 여성용 제품에는 사파이어 크리스탈이 적용이 됐습니다. 무반사 처리가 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단순한 디자인이라서 번쩍거려도 가독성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시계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다이얼입니다. 제작비를 가장 많이 들인 부분이기도 한 것 같고요. sun ray 다이얼의 색상이 특히 파스텔 톤으로 아주 예쁘게 나온 것 같은데요. 아까 살펴본 남성용 시계에 비해서 더 밝고 따뜻한 느낌의 색상을 사용한 게 특징적입니다. 분초를 나타내는 숫자들을 chapter ring 바깥으로 밀어낸 건 바우하우스나 Scandinavian 디자인 시계에서 많이 보던 배치인데 안이하게 여기서 디자인을 끝내지 않았습니다. 밤하늘에 촘촘히 뜬 별 같은 아기자기한 polish된 인덱스들을 다이얼에 붙여놨습니다. 역시 polish된 나뭇잎 내지 나비 넥타이를 연상시키는 모양의 시분침은 다이얼의 전체 사이즈와 비례가 잘 맞습니다. 이번 시계는 초침이 생략되어 있는데요. 쿼츠 시계의 초침이 눈금과 일치하지 않는다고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차라리 이렇게 없애는 게 더 깔끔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다이얼의 프린트는 번잡하지 않게 열두 시 방향의 로고와 여섯 시 방향의 모델명과 회사 이름으로 최소화되어 있습니다.
Case back에는 sandblast 처리가 되어 있고 상단에는 스코브 안데르센의 로고, 하단에는 덴마크 코펜하겐의 스카이라인이 그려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지 좀 장식도 간소화시킨 것 같습니다. 시계의 엔진으로는 미요타사의 지엘 이십 movement가 들어갔습니다. 초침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two hands movement인데 한 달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초 이내이고 배터리의 기대 수명은 오 년 정도가 되는 movement입니다. 용두는 작기는 하지만은 생각보다 잡기 쉽고 잘 돌아갑니다. 날짜 포지션 같은 게 없고 뽑으면은 바로 분침이 조정이 되는, 시간 조정이 되는 용두고요. 헐겁지 않고 이번에도 잘 짜여있는 용두 액션을 보여줍니다. 기본으로 장착된 mesh줄은 아까 일팔일오 리뷰 때 보여드렸던 mesh줄과 거의 비슷합니다. 너비만 좁아졌습니다. 촘촘하고 섬세하지만은 약하지는 않습니다. 약해서 휘거나 부러질 것 같은 저가 여성용 시계의 흔한 mesh줄과 달리 어느 정도의 강도도 갖고 있다는 게 마음에 듭니다. 총평입니다. 뿌띠는 파스텔 톤의 예쁘고 산뜻한 색상과 우수한 다이얼의 만듦새가 매력적인 시계입니다. 초침이 없는 게 다소 호불호를 부를 것 같긴 하지만은 비슷한 스타일의 여성용 미니멀리즘 시계들끼리 비교를 했을 때 그래도 덜 허술해 보이고 탄탄하게 만들어진 시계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일 때는 꽤 가격 경쟁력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제 경험상 여성분들은 시계 자체가 예쁜가 안 예쁜가도 중요하지만은 본인이 지향하는 스타일에 부합하는가도 많이 따지시는 편이어서 혹시 남성 구독자분들께서 아내분들이나 여자친구분 선물용으로 고려를 하신다면은 꼭 받으실 여성분들의 의사를 먼저 확인하시는 편이 안전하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스코브 안데르센의 일팔일오 쿼츠 크로노그래프 모델과 일구육구 여성용 뿌티 시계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됐기를 바라고요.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